큰일
자,
응?
어, 이십일 장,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마스크 어디 갔냐? 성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예. 자, 천국에는 왜 성전이 없을까요? 예? 천국에는 성전이 없어. 천국의 모습 중에서 지금. 어, 그러니까 성전이란 개념은 뭐예요? 성전이란 개념은 하나님의 임재죠,
아니,
예, 임재.
예? 하나님의 임재. 근데 자, 하나님의 임재는 동거를 말해, 동거. 그러니까 천국은 이제 성도와 하나님이 동거하는 거야, 아닌 거예요?
동거.
음,
동거하니까 이제 천국 자체가 성전이에요. 뭐가 성전?
성전 자체가
천국 자체.
천국 자체가 그 <clears throat> 하나님과 예수님의 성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 하나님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동거예요, 동거. 장막이 함께 하는 거예요. 장막이 이게 동거. 영원한 동거. 그러니까 성전이 필요 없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음? 예수님의 성전이고, 우리가 성전이고. 그러니까 이게 완성됐기 때문에, 성전이 완성됐기 때문에 천국에는 성전이 필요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나 성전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온전해질 때까지 그 목적을 가지고 성전을 세우고 예배를 드리고. 그러니까 어, 세상에서의 성전은 어디입니까? 완성된, 세상에 완성된 성전은 어디요?
교회,
응? 어디요?
내 마음,
세상에서의 완전 완성된 성전.
내 마음,
응?
교회,
최초의 성전은 어디입니까? 지상에서, 예, 에덴 동산이에요, 에덴 동산.
에덴
자, 에덴 동산은 하나님과 동거했어, 안 했어?
했어요.
예수,
동거, 죄를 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했잖아요. 죄, 죄를 진부터 이 성전이 파괴된 거예요. 성전이. 에덴 동산에 성전했어요. 그 다음에 구약 때는 뭐가 성전이었어?
교회,
솔로
응?
음, 성모,
성막, 솔로몬 성전.
성모
이게, 이게 성전이었잖아요. 어, 그 초림 때는, 어?
교회, 교회,
예수
예수님의 성전이면 우리가 성전이 아니요.
우리도
성도가 성전, 성도가. 근데 완성됐어, 안 됐어?
안 돼.
안 됐잖아요. 육체는 다 죽잖아요. 육체는 또. 이거 성이 완. 근데 재림 때 가서야 성전이 완성돼서 그 영광을 누리는 곳이 천년시대예요. 천년시대는 성전이 완성. 그러니까 이 어, 성경의 역사는, 이 세상 역사는 성전의 발달사요. 완성된 성전이, 성전의 완성이 됐기 때문에 영광을 누리는 곳이 천년시대예요. 이게 천년시대가 어, 지상에서의 완성된, 지상에서 완성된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성전을 누가 제일 아름답게 완성되게 짓느냐에 따라서 영광. 자, 솔로몬도 구약 때 왜 영광을 누렸습니까?
성전.
음. 솔로몬 성전을 세웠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을 세웠기 때문에 최고의 영광을 누린 거예요. 이 보이는 성전, 건물의 성전. 열두 사도는 우리 성도를 성전 삼았잖아요. 우리 마음을. 이거 다 불안해, 다 불안해. 재림 때 가서 십사만 사천을 통해서 성전이 완성된 그 복을 누리는 자들이 십사만 사천이에요. 그러니까 위대한 성전을, 천년시대의 성전을 세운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성전을, 그러니까 어떤 말씀을 가지고 어떤 성전을 세우냐에 따라서 영광이 달라지는 거예요. 참, 이거 얼마나 성전 발달사예요, 성경은 한마디로. 그러니까 완성된 성전을 가지고 이제 천국에서 영원히 누리는 거죠. 이 영, 영광을 누리는 곳이 천국에 이제 이 완성된 성전으로 누리는 곳이. 그러니까 하나님도 성전, 예수 성전, 우리가 성전인데 무슨 성전이 뭐, 뭐 필요해요? 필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전이 없는 거예요, 천국은. 이게 그러니까 성전의 개념을 잘 알아야 돼요. 성전의 개념을. 자, 그 뭐야? 우리 우리가 성전이라는 게 몇 장 몇 절이야?
고린도
아, 이제 하산이 되겠어. 고전 삼 장 십육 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만 중요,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고전 삼 장 십육 절 빨리 읽어요.
내가 화한 형 거하는 알지 못한 말.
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자, 우리가 왜 성전이야?
하나님 성전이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성전이야. 그 우리도 성, 완성된 성전이니까 성, 천국에서 성전이 필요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거하는데 뭐 성전이 필요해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에, 천국은 완성된 성전이 에, 되기 때문에 영광을 누리는 거예요. 이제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이 땅은 그래도 다 부족. 이건 천년시대도 이건 사라질 거 아닙니까? 시한부적 존재니까 불완전한 거예요. 완성됐지만. 천국만이 완전한 세계잖아요. 세계잖아요. 자, 자, 이제 이렇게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누가 어떤 영광을 누릴 것이냐,
둘,
예, 어떤 영광을 누가 어떻게 누릴 것이냐에 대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이십삼 절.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자, 해와 달이 필요 없다는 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해와 달이 필요 없어.
하나님
어? 해와 달이 필요 없다는 것은 이것은 역사의 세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역사의 세계. 이건 초역사의 세계. 초역사의 세계라는 거 이거는. 그러니까 예? 이런 <clears throat> 어, 날, 달, 연 이런 이런 어, 이렇게 흐르는 에, 세계가 아니에요. 영원한 세계. 무슨 세계?
음,
영원한
영원한 세계. 이런 해달별이 정, 정해주는 시간이 아니야. 이것은 에, 역사의, 역사를 초월한 초역사의 세계.
역사의
그게 영원한 세계. 영원한 시간. 그러니까 어거스틴이 그런 말 했잖아요. 성도는 영원 속에 유한의 세계를 에,
영혼 속에 산다.
영, 에?
완전 영혼 속에 산다 아니야?
영원 속에 현재를 살아가는 것이 순간을 살아가는 거야. 성도는 뭐요?
영혼 속에
영원 속에 현재
영원 속에 어, 순간을 살아가는 존재야.
수고하는 시간을
순간을 살아가는. 어거스틴이 한 말. 영원한 세, 영원한 시간.
그러니까 순간을 에, 변화시켜서 영원한 존재로. 그러니까 우리 신앙이라는 것은 시한부적 존재, 순간을 영원한 시간으로 만드는 것이 이것이 신앙이에요. 자, 그러니까 부활하면 영원한 신앙을 소유, 시간을 소유해야 하네.
해요.
하는 거예요. 부활이란 그걸 말하는 거예요. 순간적이고 시한부적 시간을 영원한 세계로 바꾸는 거. 이게 우리 신앙이란 말이죠. 그래서 어, 해와 달이 필요 없다는 거죠. 또 이십사 절.
왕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오리라.
자, 여기 보면은요, 음, 천국 가면은 세 가지의 영광으로 크게 구분할 수 있어요. 그 영광의 차이는 각자 다 달라요. 크게 보면은 세 가지의 영광으로 나눌 수 있다는 거지. 성도마다 다 달라, 영광이. 크게 천국의 영광은 세 가지로 나눠요. 몇 가지?
내가
네 가지.
세 가지 영광. 첫 번째는 창조주의 영광.
창조주, 창조주,
무슨 영광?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자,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막 빛이, 빛이 나. 그래서 천국을 다 밝혀. 태양이 더 빛나요? 하나님이 더 빛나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태양도 얼마나 빛이 큽니까? 그런데 창조주의 빛이 얼마나 크겠어요? 하나님한테 불이 나가, 막 불. 불이 흘러. 에스겔서 보면. 자, 그러니까 첫 번째는 창조주의, 그러니까 누구도 이건 따라갈 수 없는 영광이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가? 그 영광을 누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공유하는 것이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오늘 우리 목회자들이 그 알아야 돼요. 그, 어, 메타인지라고 알아요? 메타? 메타인지. 뭐인지?
메타인.
타임,
메타인지. 이 메타라는 초월. 네? 초월. 그렇죠. 더 나은 세계. 메타버스 몰라요?
그게 이거, 이 메타라는 이거, 이거는 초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가를 자각하는 것을 말해요. 자각. 내가 무엇을 알고 뭘 모르는 것을 자각하는. 그래서 이것을 교육 심리학에서 이 말을 사용해.
아, 그렇다니.
메타인지. 다 교육 심리학.
교육심리학.
음, 음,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어? 모니터링 할 줄 알아야 돼요. 점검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디까지 왔을까? 어, 어, 어느 만큼 알고 무엇을 모르는가? 지금 사람들 이걸, 목사님들이 이걸 해야 돼요. 메타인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계시록을 모르고 있으면서 아무 음? 감각이 없는 거야. 인지를 못하는 거야. 내가 어디까지 알고 어디까지 모르는 거야. 이걸 점검을 모르는 거야. 못하는 거야. 인지를 못해. 알지를 못해. 자각해야 자각, 자각. 이걸. 이게 메타인지, 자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심리학에서 이걸 메타인지라고 하는 거야. 할렐루야.
음.
네.
그 계시록을 모르고 있으면서도 자각을 못해. 아무 감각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학습이 안 돼. 이, 이, 이거 메타인식이 없는, 인지가 없는 사람들은 학습이 안, 발전이 없는 거예요. 더 이상 진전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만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는요, 지금도 꼭 성서학당 봅니다. 성서학당 매일, 매일 봐.
음,
어저께 누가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아, 응? 장금이가, 장금이가, 대장금 알죠? 장금이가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서재 가서 계속 공부를 해. 그래서 이걸 보고, 야, 우리도 공부를 저렇게 해야지. 시작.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해야지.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일도 해야 되지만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직업에 충실도 해야 되겠지만은 우리는 이중 국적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요. 땅의 시민권이며 하늘의 시민권을 우리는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공부를 두 배로 해야 돼. 두 배. 축복도 두 배로 받아야 돼요. 안 그래 그래요?
아멘.
땅의 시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하고 하늘의 시민으로서 의무를 다하려면 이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음,
할렐루야.
음.
아멘.
이거, 이거 하늘의 시민권, 땅 시민권 다 갖고 이 의문을 다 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천국, 천국 영광 세 가지인데 하나만 말하다.
아직, 아직 하는
어? 세 가지?
천국, 천국 영광 세 가지.
네. 세 가지 영광인데, 예?
예, 예.
하고 있, 하고 있지.
이제 나, 나와야지, 이제. 응. 음, 막 급하지. 그래야 돼. 급해야 돼. 빨리 기다려야 돼. 그러니까, 어, 메타인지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어? 우리가 모르고 있으면서도, 어? 만족해. 그 메타인지를 못하는 사람이라는 이 사람. 계시록을 모르면 아니지, 이건 내가 알아야지, 공부를 해야지, 왜? 응? 만족하고 있어.
그만큼 영이 안 되니까 그냥.
응? 그래서 우리는 메타인지가 필요하다. 자, 두 번째는 왕들의 영광. 무슨 영광?
왕들의 영광.
왕들의 왕 영광.
몇 절 나와요? 왕들 읽어봐요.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자, 땅의 왕들이야. 땅의 왕들이면은 이 부시요, 김영삼 대통령이요.
땅이야.
땅의 왕들이라고, 땅의 왕들.
십사만 십사만 사천과 순교자들.
내 조선지사
예, 보세요. 땅의 왕. 그러니까 천년 동안 왕노 한 사람들이 그 영광을 가지고 그대로 천년 동안 왕노 한 사람들이 그대로 천국까지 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장자는 몇, 몇 목을 받아?
두목.
두 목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두 몸.
두 목 줘야지. 말로만 두 목 준다고 뭐래.
음,
땅의 왕들, 땅에서 왕노 한 사람들이 천국 가도 왕노 하는 거예요.
아멘.
음,
그 영광을 가지고 그대로 들어가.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 되려고 하다 다 이다 내가 앉았잖아. 십사만. 다 이거, 이거 하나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음,
다른 거 안 가. 이거 하나 때문에 가는 거야. 그 영광을 알기 때문에.
음.
이야, 알긴 아는데 잘못 알고 있잖아. 응?
그러면
이걸 얘기하는 거지, 지금. 천년 동안 왕을 한 사람이 그 영광을, 땅의 왕들이 자기들 영광을 가지고 그대로 천국 가는 거야. 이게, 이게 장자의 복이잖아요. 두목 받기 때문에. 야, 또 세 번째는 뭐야? 또 몇 절 나와?
자기 영광.
어? 세 번째 몇 절 나와요?
만국의 영광.
음, 만국의 영광이죠.
이십육 절.
만국 이십육 절 읽어봐.
사람들이 만국의 영광과 존귀를 가지고 그리, 그리로 들어오겠고.
보세요. 이거는 백성들의 영광이요. 백성들의 흰무리. 이건 왕들 흰무리. 이건 십사만 사천. 이건 흰무리. 이, 이 백성들의 영광이 이게 만국의 영광이에요. 보세요. 이 세 가지로 크게 영광을 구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름다운 천국을 누가 어떤 영광을 가지고 누리느냐? 이 세 가지 영광으로 나눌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다 같은 거냐? 다 틀려 또 영광이. 개개인마다. 그러니까 땅에서 우리가 일한 만큼 천국에서 영광을 누리는 거예요. 천국에서. 참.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어느 만큼 능력을 받아서 전도하느냐. 이제 전 삼 년 반 가면요, 최고의 어장이 생겨. 무슨 어장?
최고의 어장.
이때 전도한 만큼 이건 이건 상상도 못하는 거야. 왜? 아, 구원을 완성하는 이게 이런 사역인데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때는 막 주워 담는 거예요. 주워 담어. 여러분 밤 주워 왔어?
아니요.
알바.
알바.
왜, 왜,
한번 널려 있으면 주워면 될 거야.
이 그런 놈 말봐.
어? 참 얼마나 이게 추수기가 추수기간 전 삼 년 반에. 그러니까 지금 전도 못했다고 후회하지 말고 부지런히 무장해가지고 그때 전도해봐요. 물론 지금도 해야 되지만은 기회가 있어요. 기회가.
아멘.
전 삼 년 반 동안에.
아멘.
추수 가서 추수하는 거예요.
물방 골방.
다 같이 구름 타고 예수님 오십니다.
구름 타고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한번 다 그냥 끝나버리는 거야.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해가지고 다 하나님 역사해가지고 언제 이거 놓고 해. 이거 놓고 할 시간 있어 없어?
없어요.
흑판 놓고 언제 하고 있어. 이걸 전 삼 년 만에 다 전해야 되는데. 그래서 구름 타고 예수님 오십니다. 그러면 그냥 다 끝나.
음.
한번 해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구름 타고 오십니다.
예수님 구름 타고 오십니다.
몇 장 몇 절?
계시록 일 장.
일 장 칠 절.
<laughs>
그거 한, 자, 세례 요한은 어떻게 전했어요?
음,
뭐라고? 세례 요한은? 응?
세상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보라.
보라 세상 보라 구름 타고 오시되.
보라.
똑같아.
보라.
음.
보라는 다시 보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재림 때는
보라 구름 타고 오십니다.
똑같아.
음, 보라 똑같아.
형식이 형식이 똑같잖아요.
보라
그거 하는 거예요. 뭐 언제 세례요한 흙판놓고 설명했어?
어.
말로 한마디 하면 끝나는 거야. 그 한마디가 성경 육십육 구약 전체를 음? 함축한 얘기야. 그러면 성경 육십육 권을 함축하면 뭐야? 보라 구름 타고 시자야.
보라 구름 타고.
다 같이 구약을 한마디로 함축하면 뭐야?
구약을 한마디로 함축하면
세상 보라
보라 세상 죄를
성경 육십육 권을 함축하면 뭐야?
보라 세상 죄를
보세요. 그 위대한 신학 아닙니까? 그 한마디 속에 다 들었어요. 육십육 권이. 세례요한의 한마디 속에 구약이 다 들어있고 그 많은 양을 잡아들였던 역사가 그 한마디로 다 표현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 이렇게 이런 영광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천국에. 그래서 세 가지 영광. 여러분은 어디에 들어가고 싶어요?
이 번.
이 번. <laughs> 삼 번만 들어가도 좋지요. 근데 이 번 들어가면 더 좋고. 하여튼 이 영광에 여러분들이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여기까지 합시다.